130번 x절편이 마이너스 3, y절편이 마이너스 4인 직선이 자, 이 점을 지날 때 k의 값을 구해달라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요거는 우리가 이제 만약에 공식을 이용한다면 우리 이제 절편 가지고 식 세우는 거 있잖아요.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1 이렇게 공식이 있었죠. 여기에 이제 대입을 해서 마이너스 3분의 k 더하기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k는 1이다. 양변에 12, 마이너스 12를 곱할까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4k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6k가 되고 마이너스 12, 여기 마이너스 2k니까 k는 6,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답 3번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x절편이 마이너스 3이라는 건 마이너스 3,0을 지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0, 마이너스 4 y절편 마이너스 4니까 지나는 거고, 그게 k, 마이너스 2k를 지나니까 우리 이제 기울기다라는 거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죠. 여기서 기울기 구하면은 이게 x 증가량 마이너스 3분의 y 증가량 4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에서 이거 뺀 거, 0에서 이거 뺀 거 쓸까요? 마이너스 3 빼기 0분의 0 빼기 마이너스 4 한 개, 뭐 요거 k에서 이걸 뺄까요? K 요거 빼자. K 빼기 0분의 여기 마이너스 2k 빼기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3분의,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플러스 4 이렇게 씁시다. 여긴 k분의 뭐죠? 마이너스 2k 플러스 4인가요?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3k 곱해서 자, 이쪽은 4k고요. 자, 이쪽은 곱하면 6k 마이너스 12. 그러면 자, 요것도 마찬가지 얘랑 똑같죠? 그럼 k는 6 이런 식으로 구해도 되고, 뭐 이제 또 다른 방식 이용해도 되고, 여러분 편한 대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31번. 자, 직선 이것과 x축의 교점, 그다음 직선 이것과 y축의 교점, 그래서 직선 PQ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여기 이제 공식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자, 여기 는 1이죠. 여기가 1일 때야. 여기 1일 때 요게 x절편. 그래서 x축의 교점 P니까 P의 좌표는 2,0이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1이 아니네요. 이럴 때는 어떻게? 양변에 2분의 1을 곱해서, 자, 곱해주면 6분의 x 마이너스 8분의 y는 1.
괜찮죠? 그러면 여기 요것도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면 좋겠죠. 마이너스 8로. 그러면 요게 y절편. 그죠? 그래서 q는 0, 마이너스 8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자, 공식 그대로 2분의 x 더하기 마이너스 8분의 y는 1. 그죠? 그래서 요게 뭐 요거 마이너스를 좀 이렇게 써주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겠고요. 양변에 뭐 8 곱해서 좀 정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죠? 공식을 쓰자면 이렇게. 괜찮죠? 근데 이제 공식 말고 그냥 솔직히 공식 안 써도, 여러분 공식 안 써도 x축의 교점이니까 x절편 찾아야 되잖아요. y에다 0 대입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y에 0 대입해서 0 대입하면은 2분의 x는 1이니까 아, x는 2구만. 그러면 p의 좌표는 2,0이네 하시면 되겠고, 마찬가지 여기는 이제 x는 0을 대입해서, 그죠? y절편 구해야 되니까 x에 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분의 y가 2니까 y는 마이너스 8이구만. 그래서 q의 좌표는 0, 마이너스 8이구만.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두 직선을 지나는, 그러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구하면, 그러면 이제 2 빼기 0분의 0 빼기 마이너스 8, 요게 기울기 2분의 8이니까 4고요. 그럼 y는 4x 그리고 y절편 마이너스 8, 요렇게 식을 세워도 되겠죠. 그죠? 요 식은 이거 양변에 8 곱해가지고 정리한 게 요 식이랑 똑같으니까 그렇게 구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132번 2,3을 지나는 직선 L의 x절편이 y절편의 2배다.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여기 x축, 여기 y축, 자, 여기 2,3을 지나는 거거든요. 여기. 그러면서 x절편이 y절편이 2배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나갈 거예요. 그죠? 그 x절편하고 y절편하고 부호가 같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지나갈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를 뭐 a라고 치면 여기는 2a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괜찮죠? 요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야. 그러면 기울기가 x 증가량, 아이고, x 증가량 2a, y 증가량은 마이너스 a니까 기울기가 그냥 2a분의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x좌표 플러스 y좌표 이렇게 식 써서 정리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요거 하면 1이니까 더해서 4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 공식상 x절편 y절편 이걸로 놓으면 x절편 분의 x 더하기 y절편 분의 y는 1 이렇게 쓰고 2,3 지난다고 했으니까 일단 2,3 여기 2 대입하면은 a분의 1이고 3 대입하면은 a분의 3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a분의 4가 1이니까 a는 4구만 이렇게. 그럼 a가 4니까 요식을 이렇게 쓰면 되겠죠. 8분의 x 더하기 4분의 y는 1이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양변에 8 곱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4 곱해서 정리해도 나오고, 그죠? 4 곱해서 정리해야 되겠네. y는으로 써야 되니까. 그죠? 어쨌든 요렇게 식을 구해도 되겠다. 요거는 이제 공식을 이용한 거고, 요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 수도 있다라는 거죠. 되셨죠? 133번. 직선 이것이 x축 y축에 의해 잘린 선분의 길이가 6일 때 양수의 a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해볼까요? 자, x축 y축에 의해 잘린 선분의 길이 얘기하는 거니까 절편을 우리가 찾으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x절편 같은 경우는 y에 0 대입하는 거니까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려요. 손가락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려. <laughs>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x는 x절편은 a로 나누니까 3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씁시다. x절편은 3이 나오겠죠. 자, 그럼 y절편은 우리가 어떻게 되죠? y절편은 이렇게 가려. 0 대입한 거잖아, x에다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려. 그러면 y는 요거 되니까 그냥 3a. 그죠? 그러니까 0 대입한 거야, 그냥. <laughs> 자, 그러면 그릴게요. x절편은 3이고 y절편은 3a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서 y, 여기는 3a, 여기는 a, 아, 여기는 3. 자, 그래서 잘린 선분의 길이가 a, 아, 6이대. 요게 6이래요. 요건 3이잖아. 그죠? 그럼 우리 피타고라스 쓸 수 있죠. 근데 이게 1대 2네. 1대 루트 3대 2 보이죠? 여기 3루트 3. 그죠? 그러면 a가 루트 3이다. 그냥 바로 나오죠. 맞나요? 그냥 우리 이거 보이죠? 1하고 2니까 1대 루트 3대 2인 거 보이시죠? 여긴 60도고 참고로 이런 것들은 여러분 특수각이니까 눈에 익어야 돼. 이렇게 풀어야 돼요. 이게 정상이야. 알겠죠? 이게 정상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구나. 어쨌든 미안해요. 단어의 선택을 잘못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풀어야 좀 더 편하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게 잘 보여야 돼. 특수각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셔야 되고요. 자, 됐죠?